자, 6월 28번. 최고차의 계수가 2분의 1인 3차 함수가 있대요. 뭐 그런데 gx가 뭐 다음과 같은데, 일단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첫 번째 조건. 자, gx가 1이 아닌 데서는 연속이어야 돼. 그럼 이 함수 연속을 만들려면 만약에 이제 fx가 0이 되는 순간에서 어떻게 되냐. 얘가 0이 되면 ln 0은 0은 무조건 ln 0은 무조건 발산하지. 자, 그러니까 만약에 1이 아닌 다른 데서 만약에 f가 또 0이 된다면 절대로 연속이 되게 만들어줄 수가 없겠지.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이 첫 번째 조건에서 내가 얻어낼 수 있는 거는 반드시 f1만 0이에요. 그러니까 f 이거의 의미는 fx는 0의 근이 x는 1 뿐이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x축과의 교여야 돼. 1만 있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gx는 x는 2에서 극대여야 된다 그랬는데, 자, 그럼 생각을 해보는 거지. 자, 극대가 되려면 어쨌든 지금 G2가 극대라는 건데, 근데 절대값 극소가 되려면 생각을 해봐. 결국 G2의 부호에 대한 얘기인데, 만약에 G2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극대가 아니지. G2가 이렇게 극대를 가졌다 치면 절대값 씌우고 나면은 이렇게, 그지? 요렇게 될 테니까. 그러면 2에서 이제 극소, 뭐래? 그러니까 여기 아니라 절대값 씌우면 그냥 이렇게만 되지. 그러니까 2에서 그냥 여전히 극대란 말이야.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결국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G2가 무조건 0보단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왜 그러냐면 절대값 씌우면 이렇게 돼서 이제 극소가 되는 거고, 이렇게 2에서 생겼다 치도 절대값 씌우면 2에서 이러면 이제 극소로 바뀔 테니까. 자, 그래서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gx는 0의 실근의 개수인데, 그러니까 결국 나는 이 합성함수를 어떻게 볼 것인가 건데, 그러니까 gx를 절대값 x의 보냐 아니면 lnx의 합성의 절대값 fx로 보냐 이건데, 보통은 이게 왜냐면 fx가 조금 더 복잡한 함수니까. 근데 여기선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얘는 밖에 없단 말이야. 얘는 뭐 어차피 x축과 교점이 하나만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얘가 그래프가 더 단조로울 수밖에 없지. 극대를 가져야. 자, 생각을 해보면 지금 겉함수를 내가 속함수를 절대값 fx라고 놓고 겉함수를 내가 만약에 gx 그러니까 lnx라고 두는 건데, 어차피 얘는 극점이 없는 함수지. 왜냐면 lnx는 했으니까. 그러니까 lnx의 그래프는 어차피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왜 자꾸 이렇게. 자, 근데 절대값 f는 이제 어떻게 생길 거냐면 f는 뭐 당연히 이제 극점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극점이 없어도 괜찮아. 왜냐면 이러면 되는 거. 그러니까 최고차의 계수 1이니까 만약에 이렇게 생겼어. 그지? 근데 이제 그래버리면 이제 f 이렇게 올라가기만 한다 치면은 1에서 절대값 하면 여기서 이제 극소가 되잖아. 그러니까 극점이 있을 수, 이래버리면 x는 2에서 극대여야 되는데 아니니까 이제 모순인 거지. 그래서 자, 결국은 f는 이제 어떻게 생길 수밖에 없냐면 극점이 있어야 돼서 이렇게 생겨야 되고 무조건 여기가 1이어야 되겠지 일단. 물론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똑같은 거잖아. 그지? 1이 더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지? 그러니까 네, 가능성이 거의 제로에 가깝긴 한데. 자, 근데 이래버리면 일단 밑에 거 이게 안 되는 이유는 어쨌든 2가 여기나 여기 있어야 되는 거잖아. 2에서 이제 극소를 가져야 되니까. 자, 그런데 만약에 이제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0인 거니까 자, 이래버리면 이 겉함수 0 오른쪽에서만 정의가 되니까 이런 값 자체에 대응이 아예 될 수가 없지. 그래서 이럴 수는 없어. 모순이야. 자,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생겨야 되고, 자, 2가 여기 있거나 여기 있어야 되는 거거든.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또 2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 그지? 자, 그럼 2에서 얘가 극소를 갖는단 말이지. 그죠? 자, 2에서 이제 극소를 가지게 될 텐데 g는 2의 극대를 가져야 되잖아. 그래서 얘가 지금 극소를 갖는데 이 함수가 어쨌든 여기가 지금 0이니까 0 이후에서는 얘가 증가하고 있고, 증가만 하기 때문에 무조건 속함수의 극대극소가 유지가 돼. 제 겉함수가. 자, 그러니까 얘가 2에서 극소를 가져버리면 이게 바뀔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무조건 2에서 f는 극대를 가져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무조건 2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조건이 gx는 0이 실근의 개수가 3개여야 되니까 결국 얘가 0인 점, 그지? gx가 이 겉함수가 얘가 0인 거니까 얘가 0이 되도록 하는 x값이, 자, 그러니까 절대값 fx가 결국 1이 되도록 하는 요 방정식 근의 개수가 결국 3개면 되니까 1이 결국 여기 있거나 여기 있으면 되겠지. 근데 또 이제 1이 밑에 있으면 안 되는 이유를 알려줄게. 1이 밑에 있어 버리면 무조건 g2가 1보다 크지? 그러니까 f2가 1보다 크니까 1. 자, 그러면 무조건 g의 2가 뭐보다 큰 거야? 양수가 돼버리지. 모순이야. 그치?
G2는 음수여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여기 쓰면 안 되고요. 무조건 1이 여기 써야 되고, 자, 이러면 딱 여기로 F2가 이제 대응이 되는 거니까, 자, 이러면 결국 G의 2, 0 이하라는 이 조건에 이제 딱 맞아 떨어지지. 뭐 그러니까 fx가 결정이 된 거죠. 결국 그냥 결정이 돼버렸고 뭐 끝난 거지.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계산을 마지막에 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에 2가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y는 1일 거고, 여기는 뭔지 모르니까 그냥 알파라고 잡아주면 fx는 최고차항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에 x에 x-알파에 더하기 1일 수밖에 없고, 근데 얘가 f1이 0이잖아. 그러니까 f1 계산하면 2분의 1에 1-알파 더하기 1 이게 0인 거고, 2 곱하면 1-알파 더하기 2가 0인 거고, 자, 그럼 알파가 몇이겠어요? 3이겠죠. 그치? 자, 그러니까 여기가 3이라는 걸 내가 알 수 있고, 비율관계 쓰면 여기가 몇이겠어? 3, 자, 다시 1 곱하기에 3분의 2 하면 되지. 그러니까 요만큼 길이가 3분의 2니까 2 더하기 3분의 2인 거지. 그러니까 3분의 8이죠. 여기 위치가. 그런 gx의 이제 마지막에 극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gx의 극소는 어디서 생겨? X가 3분의 8일 때 생기는 거지. 자, 그러니까 결국 답이 뭐야? 자, 결국 이제 3분의 8일 때, 자, 그때 ln 값 찾아주면 되는 거니까 lnx 얼마인지, 그러니까 3분의 함수값이 지금 얼마인지 찾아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뭐 f에, 근데 이거는 그냥 요 길이 그냥 뽑아내면 되니까 요 길이가 결국 3분의 2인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결국 2분의 3분의 2의 세제곱 8 곱하기 최고차항의 계수. 자, 요렇게 해줘야 되냐면 요렇게 하면 2 곱하기 27분의 8 다시 곱하기 2분의 1인 거지. 자, 요렇게 약분하면 4.